Oh, say can you see by the dawn's early light what so proudly we hailed at the twilight's last gleaming, whose broad stripes and bright stars through the perilous fight o'er the ramparts we watched were so gallantly streaming, and the rocket's red glare, the bombs bursting in air, gave proof through the night that our flag was still there. Oh, say does that star-spangled banner yet wave o'er the land of the free and the home of the brave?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몽고메리 지역에 살고 있는 한인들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다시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금년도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삶의 터전에서 안전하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지역의 한인들 간의 만남을 허락하시고 사랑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소망의 하나님, 올 한 해를 잘 매듭짓게 하시고 새로운 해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인생의 제일된 본분으로 알고 살아가게 하시며 외롭고 힘든 이민 생활이나 직장 생활에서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줄 아는 한인들이 되게 하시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진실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증인된 역할을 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운 하나님, 교회를 사랑하고 민족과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며 힘들고 소외된 자들을 위해 사랑하는 것을 잊지 않으며 어려운 이웃에게 구제와 도움을 실천하는 형제자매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모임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한 해 동안 이 지역 한인을 위하여 수고하고 섬긴 한인의 임원들과 또 새롭게 한인회를 이끌어갈 귀한 임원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화합과 기쁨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근수 한인회 회장님께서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Next, we have greetings by President Ken Ju. Please come to the stage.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한인 회원 여러분. 저는 주근수입니다. 여러분의 그 귀한 시간을 할애하시고 이 몽고메리 한인회 송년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애틀란타 총영사님, 김희원 총영사님과 이민우 영사님, 그리고 또 우리 동남부 한인회 이건수 회장님께서 멀리 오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니 더욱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재임 기간 2년 동안에 <clears throat> 알라바마 가이드북의 발간, 그리고 수학 경시대, 또 동남부 한인 체육대회, 그다음에 광복절 경축행사, 불우이웃돕기 골프대회, 이렇게 송년 행사에 빠짐없이 또 여러분들의 성원과 사랑으로 또 물심양면으로 우리 한인회를 지원해 주시고 support해 주셔서 많이 발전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저희들이 조그맣게 마련한 송년회 행사, 특히 그 크리스마스 경축 행사와 노래자랑과 경축 장기자랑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각 가정과 사업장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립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It was really privileged to work with President Ju. He's done a lot of great things for a Korean association, Montgomery Association, and he's done just so many things for a lot of Montgomery people in Montgomery, Alabama. And it was my honor to serve him as the president. Thank you so much, and let's give him a big round of applause. And we have invited a lot of VIPs, as he mentioned, and in-house today. And among them, Consul General Hee-bum Kim is all the way from Atlanta, Georgia. Please welcome Mr. Kim on the stage for his greetings. 저희 김희변 총영사님께서 아틀란타에서 먼 길 하셨는데 오셔서 짧게 축사를 전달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몽고메리는 제가 자주 왔었는데 송년 행사에 온 건 제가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몽고메리 송년 행사가 특히 규모가 크고 잘 조직돼 있고 아마 한 가족처럼 또 집안처럼 한다는 말씀 들었습니다. 다 같이 이렇게 애를 쓰시는 건 우리 몽고메리 한인회의 덕이라 생각하고 특히 우리 주근수 회장님의 그 노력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우리 제가 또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어반 캠퍼스에 다시 와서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에 그 어번대학 총장 초청으로 여기 와서 한국 경제와 문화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한국 사람 손재주가 좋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오늘 보니까 몽고메리 한인회는 그 음식을 서빙할 때 스푼을 안 쓰고 전부 젓가락만 쓰는 걸로 봐서 정말 한국 사람 손재주가 굉장히 좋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기 와 있는 현대기업, 현대자동차, 또 기아가 또 그렇게 해서 일을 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잘 만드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 여기 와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아마 현대 협력업체 임직원님들 또 가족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분들 모두 모두가 다 진정한 애국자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의의 말씀드립니다. 거듭 초청해 준 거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리고 모두 한 해 고생하셨고 이룩하신 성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모두 건강하시고 또 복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I'm so happy to be here in Montgomery with members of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I just want to thank Korean American Association of Montgomery for working hard to make this possible. In particular, I just want to thank President Chu. And also, I'm so happy because I'm back on Auburn University campus. Last year, I've been here at the invitation of the university president to speak about Korean economy and Korean culture. I think what I said was that I said that Koreans are good at using hands. They're quite ambidextrous. They use hands very skillfully. I think tonight we saw the example. When we scooped up rice, we had to use only chopsticks. And that's a good example. I think this explains why LG, Samsung, and Hyundai, Kia, such good companies are doing such a good performance in the global market. Once again, I just want to thank you all again for being here to celebrate the evening, and I enjoy the program, and then I wish you all the best. Thank you.
Like two people who serve for Korean community behind the scene, and we like to express our thanks to them with honors and recognition award. One of the winners of honors and recognition award is Carlos Kim. Carlos, please come to the stage if you are here. <laughs> 우리 총영사님께서 그동안 한 해 동안 또 한인회를 위해 많이 힘써주신 칼로스 김한테, 칼로스 김 씨한테.
감사장 김우식, 귀하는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활동을 통하여 동포사회 화합 발전과 한미 간의 교류협력에 확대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3년 12월 7일 주 애틀란타 대한민국 총영사.
The next award winner will be presented by Southeast Korean Association President Mr. 이근수. 이근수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장님께서 다음 시상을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이근수 한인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선 송년회 맞아서 짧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동남부연합회 회장 이근수입니다. 친애하는 주근수 회장님 그리고 신임 안순해 회장님, 오늘 많은 분들의 축하와 격려 속에서 서로 바통을 넘겨주시고 이어받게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몽고메리 지역의 여러 예비 및 동포 여러분과 만나 뵙게 돼서 한없이 기쁘고 반갑게 생각합니다. 동남부 한인사회에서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변모하는 도시 몽고메리를 직접 와서 보니 역시 박진감 넘치는 기운이 온 거리와 동포 여러분의 표정에서 가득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동남부 연합회 이사회를 비롯하여 크고 작은 중요한 모임에 늘 전임 또 신임 회장관이 함께 참석하시고 한인의 발전을 위해 한마음으로 움직이고 고민하시는 몽고메리 한인의 모습을 타 지역 한인회에서도 도전을 주시고 함께하는 저희들에게는 행복 바이러스를 듬뿍 전해주시곤 합니다. 한인회와 같은 단체를 이끌다 보면 봉사할 인원이 많지 않다거나 운영자금이 부족하다거나 혹은 사람들의 참여가 저조하는 등 많은 애로를 겪게 됩니다. 특히 몽고메리는 도시 특성상 기존의 전통적인 이민자들과 현대차 공장이 들어선 후 진입한 신은 젊은 층의 이민자들이 함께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어 자칫 정서와 세대 간의 문화 차이로 갈등을 겪을 수도 있을 텐데, 전임 신임 회장들의 적극적인 노력과 솔선수범을 토대로 지역에 자리 잡은 한인들은 지상사 가족들을 따뜻하게 맞아주고 빨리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상사 직원과 가족들도 동남부 체전 출전과 같이 한인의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더욱 힘있고 젊어진 한인회로 큰 시너지를 낸다고 들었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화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구성원들이 이해와 배려로 하나가 된 회장님들을 위시하여 한인회 관계자들의 피나는 노력과 헌신이 있지 않고서는 결코 얻어질 수 없는 열매인 것을 한 번쯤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지난 2년간 동남부 각 지역을 뛰어다니며 수고하신 우리 주근수 회장님의 노고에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를 드리며 그 뒤를 이어 앞으로 2년간 또 수고하실 안순해 신임 회장님께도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동남부 지역 경제 성장의 메카로 자리 잡은 몽고메리, 그리고 이곳에서 단합된 모습으로 한인의 위상을 한껏 높이시는 동포 여러분들에게 격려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보람이 가득한 연말연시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동남부 한인회장상은 원종선 섭외부장님께서 받겠습니다. 원종선 섭외부장님. He actually is in Korea, so we will pass over this certification to him when he comes back. Mr. Lee Gun-soo is going to give Mr. Chu Gun-soo <laughs> a
비록 소액이지만은 그동안 한인회를 이끌어 주시고 또 이 발전된 모습을 보니 우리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동남부 연합회에서 우리 몽고메리 한인회 금일봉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Up to the stage. 저희 22대 신임 회장 취임을 천성기 선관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관위원장을 맡고 있는 천성기입니다. Some of our American fellows, we are now in the transition period in terms of the leadership of Korean Association. We are now 21st president, now we're going to 22nd president. 잠깐 주근수 회장님 잠깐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이번 저희가 광복절 행사 때 여러 같은 지시로 우리 주근수 회장님이 재선하셔서 앞으로 2년간 한인을 이끌어주기로 하셨는데 그동안에 사정이 있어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왔습니다. 잠깐 주 회장님한테 그런 경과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인회장이 되면 이렇게 좀 바쁩니다. 자주 올라와야 됩니다. <laughs> <clears throat> 지난 8.15 광복절 경축 행사에서 직전 회장이신 심수영 회장의 강력한 추천과 또 여러 한인 여러분들의 대단한 성원으로 성원을 보내주시면서 재임을 박수로 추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 답변은 한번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하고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 결과 저보다도 더 유능하고 젊은 우리 임원으로서 봉사한 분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했지만 안순해 부회장께서 상당히 능력이 있고 추진력도 있고 또 저보다도 먼저 미국에 와서 정착을 한 분입니다. 그래서 한인 사회를 위해서 참 바톤을 넘겨드릴 수 있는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추천을 했고, 또 이번에 공식 한인회 측에 의해서 선거법에 의거해서 신문 공고를 냈고 또 출마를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제21대 한인 회장으로서 금년도 12월 말까지 임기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에 특별히 나와서 특별히 추천하신 심수영 회장께서 또 재임을 하게 되면은 한인회관 7, 8억에 해당되는 것을 기증하겠다는 말까지도 하면서 강력히 추천을 했습니다만, 최근에 조금 병환이 있어서 병원에 다니고 있습니다만 근간에 더욱 건강도 좋아졌다고 들었습니다. 아마 곧 여러분도 얼굴을 뵙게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왔고, 그렇게 해서 오늘 제22대 한인회장으로서 취임을 하게 되는 그런 찰나에 왔습니다. 또 내년에도 변함없이 여러분의 사랑을 쏟아주시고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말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분이 더욱더 우리 몽고메리를 더 잘 빛낼 수 있도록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의 말씀을 듣고 저희가 새로운 회장님 선출을 위해서 신문에 공고를 11월 9일부터 22일까지 2주간 공고를 했고, 그 후보자 등록을 11월 23일에서 25일 3일간 기간을 두고 했는데, 결국 그 피선거권 자격인 35세 이상과 30년 이상이 된 3년 이상 저희 회원이어야 되고, 그 법적인 거주의 그 지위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임원 활동을 한 2년 정도 하고 어떤 형도 받은 적이 없는 그런 자격을 가진 그 분이 딱 한 분 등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순해 현 그 몽고메리 한인회 부회장님으로 계신 안순해 부회장님이 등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11월 26일 한 분 이상이 등록하면은 경선을 통해서 11월 26일 날 그 회장을 뽑기로 했는데, 단독 후보로 출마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가지고 투표를 해서 한다는 거는 너무 적은 사람들만이 인정하는 것이 된다 이래가지고 오늘 그 연말 파티 겸 저희가 임시 정기총회를 해서 회원들 앞에서 직접 회원들이 어떤 방식으로든지 인정해 주셔야지 새로운 회장이 앞으로 2년간 저희 한인을 잘 이끌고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안순해 부회장님 잠깐 좀 나와 주십시오. 여러분, 그 안순해 부회장님 얼굴을 좀 보시고 이분이 앞으로 2년간 열심히 한인들을 위해서 봉사할 건지 잘 판단하시고 그리고 예, 좀 소개 좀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여기 사회를 봤었는데 오늘 무거운 짐을 지고 이 자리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 앉아 있으면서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과연 이 마이크가 나올까 안 나올까 굉장히 궁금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전부 다 이것만 들고 해가지고 아, 되네요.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MC들이 쓰는 마이크라서 제가 되게 궁금했고요. 어쨌든 앞전에 회장님들 굉장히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지금 몽고메리 한인회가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가 2년 동안 한인회 임원을 하면서 봤을 때는 회장님들 열정과 열의가 굉장히 있으시고 그 앞전에 심 회장님 그리고 이기봉 회장님, 진성기 회장님 해서 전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 자리를 만들어 뒀는데요. 제가 이제 2년을 하면서 혹시나 그 누가 되지 않을까 사실은 큰 걱정이고요. 또 굉장히 한인 회장님을 하시면 부회장 때와는 좀 차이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이 앞섭니다만 제가 의지를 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는데요. 여러분들의 참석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사실은 여기서 추인을 안 하면 자격 박탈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의 뜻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뭐 박수를 많이 치셨는데 다시 한번 열화 같은 박수로 지지해 주시면 추인을 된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22대 한인 회장으로서 우리 그 안순해 현 부회장님이 회장님으로 앞으로 2년간 2014년, 2015년 한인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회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Mr. An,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to be elected as 22nd president. 감사합니다.